안녕하세요. 닥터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떤 사람은 중증으로 가고 코로나19에 걸렸을 때 어떤 사람은 경증에서 끝나고, 자, 요렇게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핵심이잖아요. 감기랑 코로나19가 다른 이유가 어떤 사람에서는 자꾸자꾸 중증으로 가는 것, 이것이 문제거든요. 사실 경증에서 끝낼 수 있다면 이 코로나19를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 도대체 얘가 중증으로 가는가? 자, 지금까지 백신에 대해서 많이 초점을 맞춰서 이거를 이제 방어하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 항체를 우리 몸에 높여야 된다, 계속 이런 식으로 전 세계 작전을 가고 있는데, 이것은 사실은 2차 면역입니다. 1차 면역이 아니에요. 우리 1차 면역이 그럼 무엇이냐? 과연 우리 몸 상태는 정말 항체가 없으면 방어할 그런 세포가 없는 것이냐? 그렇지 않아요. 사실 항체가 생기려면은 우리가 몸에서 이제 바이러스에 접촉하고 일주일이 지나야 되거든요. 그럼 그 전에 낫는 사람들은 무엇인가? 거기에 바로 사실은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비밀. 자, 1차 면역의 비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NKcell. 그러니까 자연살해세포라고 부릅니다. 자연살해세포. 우리가 어떤 이물질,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최초에 이제 1차 면역이 발동하면서 바이러스가 변이가 되건 안 되건 어떤 종류의 바이러스건 상관없이 무조건 얘가 일단 출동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무찌릅니다. 그래서 1차 면역 중에서 NK세포, 자연살해세포가 담당하는 기능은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 자체를 없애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염된 바이러스가 딱 뭐 직접 녹이는 게 아니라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녹여서 이제 더 이상 그 바이러스들이 다른 세포를 감염시키거나 이런 문제를 일으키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기능이 이 코로나19, 사스코브2라는 COVID-19나 이런 병에서는 NK세포, 자연살해세포의 기능이 훅 떨어져 있는 비정상적인 자연살해세포들의 비율이 확 올라간다 그럽니다. 이거는 경증이건 중증이건 마찬가지로 이렇게 확 올라가요. 일단 확 올라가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차이가 발생합니다. 경증과 중증의 차이는 일단 비정상적인 자연살해세포가 아마도 바이러스의 영향 때문에 확 3살까지 뛰다가 경증으로 가는 사람은 다시 이 비정상적인 세포의 비율이 확 줍니다. 정상세포 비율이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정상세포란 뭐냐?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없애는 능력을 가진 세포. 비정상적인 세포는 뭐냐? 그 능력이 확 떨어진 세포. 그렇죠? 그러니까 이 자연살해세포, 즉 1차 면역의 기능이 확 떨어진 그런 세포 비율이 경증으로 가는 사람에서는 주르르르르 줄고 정상화되고, 중증으로 가는 사람한테는 계속 그 나쁜 놈들이, 비정상인 놈들이 계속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즉 바이러스를 없애는 그런 능력이 훅 떨어져 있는, 있으나 마나한 그런 세포들이 계속 있게 돼요. 정상적인 바이러스를 녹이는 그런 바이러스 감염 세포를 녹이는 그러한 NK세포 수는 확 줄어 있는 상태로 계속 유지되고, 그러니까 이 중증으로 가는 사람들은 이 비정상적으로 바이러스의 감염세포를 녹이는 그런 기능이 훅 떨어져 있는 이 비정상적인 자연살해 세포들로만 거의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 몸속에는 1차 면역 방어 능력이 훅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중증으로 가는 원인 중에 하나일 것이다 라고 여기서 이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봅시다. 그 과정에서 어떤 기전이 작용하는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자, 그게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그 과정에서 작용하는 기전이 우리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기전이 작용을 합니다. 자, cytokine mediated signal pathway, 사이토카인 어떤 신호 전달 체계, 그 다음에 자, NF-kappa B signaling 이것이 작용을 하고, 그 다음에 type 1 interferon. 여러분, 이런 과정들이 방금 말씀드린 그 정상적인 NK세포와 비정상적인 NK세포의 차이를 나타내는 그런 유전자라고 해요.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얘네가 관여한다. 그렇죠, 여러분. 네. 아주 유명한 그 약 있죠. 그 약의 기전. 바로 이것이 포함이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논문 하나를 더 살펴볼게요. 그렇다면 이 기전에 영향을 미치는 어떠한 약이 있다면 <laughs> 이 NK, 이 망가진 비정상적인, 그러니까 그 자연살해세포 능력, 감염된 세포를 없애는 능력이 떨어진 그 세포들을 좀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그 세포들을 다시 정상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추정을 해볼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요거랑 바이러스로 실험한 논문은 아니지만 우리가 자연살해세포가 우리 암세포를 없애는 능력을 좀 끌어올려주는 약물이 있습니다. 그 논문 하나 추가로 소개하겠습니다. The effects of artemisinin on the cytolytic activity of natural killer cells. NK셀의 감염된 세포, 아니죠? 암세포를 없애는 능력을 끌어올려주는 게 바로 아르테미닌이라는 약이 그런 기능이 있다. 그런 효과가 있다라는 논문이 또 있네요. Artemisinin enhances human NK cell cytotoxicity and degranulation. 자, 이 두 가지 논문을 조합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어떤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실시간에서나 나중에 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닥터심이었습니다.